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사백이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팔 페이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일 장에서 오늘 말씀에 드디어 세례 요한이 태어나는 장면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의 내용이 참 길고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만 이제 드디어 세례 요한의 태어날 것도 말씀하셨고 세례 요한이 정말 태어나는 것까지도 오늘 일 장에서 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에 보니까 엘리사벳 사가랴, 제사장 사가랴의 부인이었던 엘리사벳이 드디어 이제 열 달이 지나서 아들을 낳게 되었다. 오십팔 절에 보면 이웃과 친족들이 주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심을, 이 시대에 특별히 자녀가 없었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했던 가정에 하나님이 불쌍히 보셔서 이 가정에 아들을 주신 것 때문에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는 세례 요한의 탄생은 모두에게 큰 기쁨이 되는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오십구 절에 보니까 팔 일이 되매 당, 당시 남자아이를 낳으면 팔 일째가 되는 날에 이제 할례를 하는데 그 율법에 따라서 이제 할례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평생 이 아이가 믿음으로 살기로 자기 몸에 이제 할례를 하는 것인데 그 할례 절차를 이제 하면서 아이의 이름을 짓게 될 때 당시 주변의 사람들은 이제 사가랴라, 아버지와 똑같은 이름으로 이제 주니어 사가랴 하는 것처럼 똑같은 이름을 지금 지으려고 했는데 육십 절에 보니까 어머니 엘리사벳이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합니다. 아니라, 그렇게 할 수 없다. 진실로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름을 요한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은 요한이라는 이름을 지금 엘리사벳이 얘기를 했지만 이건 참 신기하게도 일 장 앞부분에서 특별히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천사가 얘기해 준 이름인데 이 이름을 지금 엘리사벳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십일 절에 보니까 친척들이 지금 또 반대합니다. 당시 이렇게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 친척들의 입김이 센 것 같습니다. 친척들이 아, 우리 가문에는 요한이란 이름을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관례상 안 된다. 육십일 절에서 분명히 반대하고 육십이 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사가랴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육십삼 절에 말을 못하니까 서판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그런 메모용지에다가 이름을 쓰는데 요한이라고 이렇게 쓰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놀랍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부인과 남편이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 가정에 없는 이름을 짓게 되니까 매우 특별해서 다 놀랍게 여겼다고 합니다. 육십사 절에 보니까 이에 그렇게 지금 요한이라고 쓰자마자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렸다. 그동안에 열 달 동안에 말을 하지 못했던 이 사가랴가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며 드디어 말을 하는데 참 신기한 건 말이, 어, 말을 할 수 있게 되자마자 첫 번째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에 말을 못했지만 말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 사가랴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육십오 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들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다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가랴가 열 달 동안 말을 못했다가 또 말을 하게 됐고, 그리고 또 이름에 신기한 이름을 짓게 됐고, 또 나이가 많은 가정에 아이가 태어난 것 등 이 사건의 모든 것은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큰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 소문이 두루두루 퍼지게 되었다고 하면서 육십육 절에 보니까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탄생 이후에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모두가 다 지금 기대도 하면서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끝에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함이라. 그 어린 아기에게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함께 한다는 것인데 이걸 통해서 지금 세례 요한이 앞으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할 사람으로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엘리사벳은 아이의 이름을 무엇으로 지으려 합니까? 육십 절에 보니까 요한이라 이렇게 지금 이름을 지으려고 합니다. 요한이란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런 뜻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아들을 주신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두 번째를 보면 사가랴가 서판에 아이의 이름을 쓴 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육십삼 절과 육십사 절에 보니까 드디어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뭔가 이제 오랜 동안 묶여있던 것이 풀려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은 불신했죠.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때로는 의심하고 불평하는, 만약에 열 달 임신 기간 동안에 계속 이런 식의 부정적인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때부터 입이 닫혀서 말을 못하게 된 이후에 입이 묶였다가 풀릴 때 드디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일정한 기적이 지금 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사가랴는 왜 갑자기 입이 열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결국 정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고 그 아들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다 나이가 많다고 했는데 특별히 엘리사벳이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하게 된 것도 놀라운 기적이고 그동안에 자녀를 위해 기도한 것이 응답된 것도 참 놀랍고 사가랴가 오늘 입이 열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런데 오늘 결정적인 것은 육십삼 절입니다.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썼다 하는 것은 어, 사가랴가 열 달 전에 천사가 말한 것을 기억한 것이죠. 일 장의 앞부분의 십삼 절에 보면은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분명히 요한이라고 이름을 특정해서 아예 지어줬습니다. 오늘 사가랴는 임신 기간 동안에도 자기 아내가 아이를 낳기까지 이 요한이란 이름을 마음에 계속 품고 비록 말을 하지는 못해도 요한이란 이름을 꼭 마음에 새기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요한이라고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이죠. 사실은 가, 가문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친척들이 다 반대했습니다. 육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 친척 중에는 요한이라는 이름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다고 친척들이 다 반대하고 어찌 보면 굳이 이렇게 뭐 요한이로 하든 뭐로 하든 관계가 없을 텐데도 불구하고 굳이 이렇게 요한이란 이름으로 꼭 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천사가 얘기해 준, 천사는 심부름꾼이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기억했다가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둘의 모습을 볼 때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꼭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마음에 품고 가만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 사가랴는 열 달 동안 기다렸습니다. 열 달 동안도 그에게는 요한이라고 지어야 된다. 요한이다. 무조건 요한이다. 요한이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여서 천사의 명령대로 순종해서 아이의 이름을 짓자마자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다 하나의 징표이고 하나의 증거인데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정말 사소한 부분이라도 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소한 부분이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는 그대로 기억했다가 그대로 순종하는 것, 이게 오늘 사가랴의 큰 믿음이었습니다. 네 번째를 보면 선명한 하나님의 뜻에 즉시 순종하자 다시 말을 하게 된 사가랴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대체적으로 순종하는 편인가 불순종하는 편인가? 때로는 우리 앞에 있는 일이 불분명할 수 있는데요. 사 번 문제를 보니까 선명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지금 천사가 그냥 아들만 낳을 것이다, 이름은 마음대로 지어라 이렇게 했다면 무슨 이름이든지 자유로울 수 있었는데 천사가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너무 선명하고 분명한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땅을 살면서 선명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우리도 명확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그런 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비본질적인 차원에 있어서는 나의 개인적인 취미와 취향과 내 마음대로 마음껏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주일 설교 말씀을 통해서나 큐티나 통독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중에 명확하게 알려주시는 부분들, 그리고 누가 봐도 이건 성경적으로 옳은 것들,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주어질 때는 명확하게 순종해야 되는데 우리는 때로는 선명해도 불분명하게 순종할 때가 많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지만 하나님의 뜻인가 자꾸만 물어보면서 결국 우리가 발람의 죄를 따를 수 있죠. 하나님의 뜻이 정말 맞습니까? 너무 선명한데도 정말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열 번, 백 번을 말씀하셔도 정말입니까? 물어보는 것은 불순종하려는 발람 같은 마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새해의 기도 제목, 선명한 말씀 앞에 분명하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피할 수 없는, 정말 빼도 박도 못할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 앞에서 분명하게 순종하는 것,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가지고 발람처럼 시간을 끌지 말고 빨리빨리 정확하게 명확하게 원칙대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나는 하나님의 선명한 계획과 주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내게 익숙한 습관을 내려놓고 말씀에 즉시 순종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새벽에 이 말씀을 비롯해서 일월 달에 특별히 많은 말씀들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들 앞에서 분명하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즉각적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명확한 것을 가지고 불명확하다고 이렇게 우리가 핑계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 중에 명확한 것은 명확하게 순종할 수 있도록 옳고 그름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하나님이 주실 때, 그리고 구체적으로 요한이라고 이런 식으로 이름을 명확하게 주실 때, 이거는 정말 핑계할 수 없는 것들, 명확한 말씀 앞에서 명확하게 순종하는 것들, 올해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또 한 날을 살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육십사 절처럼 우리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릴 것입니다. 명확하게 순종하게 되면 내 앞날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어찌 보면 명확하게 순종을 못할 때 입이 닫히고 혀가 굳어질 수 있습니다. 인생이 막힐 수 있습니다. 내 앞에 명확하게 순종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날을 살면서도 새해에 명확한 말씀 앞에서 분명하게 순종해서 우리 삶에 막혔던 것이 뚫리고 해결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풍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붙잡고 또 한날을 출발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 명령에 순종해서 사가랴가 비록 말은 못해도 글씨로 요한이라고 쓰고 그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고 말을 하게 되었다는 기적의 현장을 저희가 묵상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명확하게 지시하신 것, 성경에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정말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외면하거나 발람처럼 불분명한 것처럼 계속 물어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명확한 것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우리 삶에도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는 놀라운 새로운 돌파구가 열리고 해결이, 해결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를 살면서 오늘도 우리 교회 안에서 몸이 약한 분들을 치료하셔서 김혜영 권사님과 유동엽 성도님과 신효순 권사님과 한재율 집사님과 또한 신동아 장로님과 또한 천은필 집사님과 몸이 약한 분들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주 안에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힘든 직장 생활과 학교 생활과 모든 열심히 현장에서 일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를 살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는 기적의 하루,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래서 화요일마다 기도하는 교회 백 대 기도 제목은 오늘 교회를 섬기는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교역자님들, 장로님들, 교회 중직자들, 교회 모든 책임 맡은 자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정성껏 섬길 수 있도록 이십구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